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 간단하지만 맛있는 레시피, 매일매일 사랑으로 요리하는 행복한 키친 헬렌의 키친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레시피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귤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귤은 제주도에 사는 지인이 보내준 귤인데요. 아주 신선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먹어도 얼마든지 맛있지만 이렇게 많은 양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귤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귤로 잼을 만들면 귤의 향과 맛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그런 맛있는 잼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다른 잼들과 구별되는 그런 상큼하고 맛있는 귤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귤을 이제 껍질을 까주도록 할게요. 이 귤은 제주도에서 금방 직송해서 올라온 그런 귤이기 때문에 정말 신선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과즙도 아주 많은 그런 귤이랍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래 보관하게 되면 또 상해서 먹을 수가 없거든요. 많은 양을 보내주셔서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잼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껍질을 까서요. 또 이렇게 알알이 떼어서 이제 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계속 껍질을 벗겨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알알이 귤을 이제 뜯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요 귤로 이제 귤잼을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알알이 껍질을 까놓은 이 귤이 2kg 되는 귤입니다. 냄비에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여기에 설탕 1kg입니다. 원래 과일잼을 만들 때 과일과 설탕을 1대1로 넣어주거든요. 저는 오늘 달지 않은 귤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귤 2kg에 설탕 1kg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정말 귤 향과 맛이 풍부한 그런 잼을 만들어 볼게요. 불은 이제 강불에서 먼저 끓여줄 거예요. 이것이 이제 끓기 시작하면 이제 중불로 줄여서 아주 오랫동안 1시간 이상 아마 끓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귤잼이 만들어내는 과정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뚜껑을 덮고 끓을 때까지 강불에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죠? 젓지 않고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
젓지는 마시고요. 이제 이렇게 설탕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녹도록 지금 강불에서 끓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정말 많이 생겼죠. 근데 이제 설탕이 이제 다 녹았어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불을 중불로 낮춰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끓여줄 거예요. 불을 좀, 중불로 낮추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젤라틴화가 될 때까지 끓여주도록 할게요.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면서 계속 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분이 졸아들 때까지 계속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아직은 이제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가끔 한 번씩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중불로 줄이고 30분 정도 지난 상태예요. 귤이 이제 많이 풀어진 게 보이시죠? 근데 이제 이 물이 이제 졸아들어서 젤라틴화가 될 때까지 계속 이제 끓여주겠습니다. 졸이기 시작한 지 이제 1시간이 되었어요. 지금부터는 저어주면서 이제 졸여줘야 됩니다. 이제 벌써 이제 이렇게 젤라틴화 된 게 이제 보이시나요? 조금 더 한 10분이나 20분만 더 졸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저어주면서 이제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귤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귤잼이 다 식은 다음에 소독된 밀폐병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많이 식었어요. 식으니까 이제 이렇게 젤라틴화가 돼서 이제 제대로 된 잼이, 귤잼이 이제 완성이 되었네요. 이렇게 식으니까 이렇게 적당한 농도의 이렇게 잼이 완성되었네요. 소독된 병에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맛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잼이 되었어요. 아주 상큼한 그런 귤 향이 나는 그런 맛있는 잼입니다. 이렇게 귤잼 완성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땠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알람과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렌의 키친입니다.